안녕하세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LED 조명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조금 나눠볼게요. LED 조명 아주 핫 이슈죠. 아마 우리 주변에서도 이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LED 조명인 것 같습니다. 에너지와 관련한 산업이 사실은 이제 중요한 시대적 이슈가 되면서 이 조명에 대한 관심이 아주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어요. 특히 LED 조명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생각해도 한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사실은 아주 생소한 기술이었는데요. 그 이후에 지구 온난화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 에너지 절감의 필요성, 이런 친환경 기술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아주 효율이 좋고 아주 역할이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 되면서 지금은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빛이 일단 훨씬 더 밝고요. 그리고 수명도 훨씬 더 길죠. 반면에 발열이 조금 작고 그 다음에 제어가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LED 조명은 이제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간은 LED 조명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원리, 그 다음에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LED 조명을 어떻게 하면 교체할 수 있을지 이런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ED에 대한 정의입니다. LED라고 하는 것은 Light Emitting Diode라고 하는 것의 약자예요. 다이오드, 혹시 전기 공부한 분이시라면 들어보신 적 있죠? 우리말로는 이제 발광 다이오드라고 합니다. 즉 빛이 나는 다이오드라고 하는 뜻이에요. 일종의 반도체인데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그런 반도체죠. 광원 그 자체는 사실 여러 가지 색을 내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파장의 빛을 가지는 단색 광원체입니다. 어떻게 빛이 나냐고요? LED는 어떻게 빛이 날까요? 발광 원리를 알아보려면 이제 우리가 사실은 반도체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잠깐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반도체 재료인 실리콘이나 게르마늄에 특정한 불순물을 혼합시킵니다. 그러면 반도체 내부에 여유전자가 생기거나 들어갈 만한 공간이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반도체를 결합시킨 것을 PN 접합 다이오드라고 부릅니다. 맞아요. 교류를 직류로 바꿀 때 사용하는 그것이 바로 PN 접합 다이오드죠. 이 다이오드에 순방향 부하를 가할 경우가 전자가 이동하는 경우가 됩니다. 에너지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죠. 이 이동할 때 에너지의 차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응하는 파장의 빛을 방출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LED의 발광 원리가 됩니다.
이렇게 내는 빛은 여러 종류가 있어요. 방출하는 빛의 종류는 가시광선 LED, 적외선 LED, 자외선 LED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우리가 조명에 사용하는 LED는 가시광선 LED예요. 적색, 녹색, 청색, 백색 이런 것들을 사용하죠. 그리고 적외선 LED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리모컨 있잖아요. 리모컨에 사용하고 그리고 적외선 통신, CCTV 적외선 카메라 같은 것에 사용합니다. 자외선 LED 들어보셨어요? 이 자외선 LED는 살균 작용하는 거. 그래서 왜 자외선 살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피부 치료나 생물, 보건 분야 이런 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김새도 종류가 있어요. LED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생긴 모양에 따라서요. 이 생김새를 타입이라고 하는데요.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누죠. 첫 번째는 램프 타입이에요. 이건 이제 작은 전구처럼 생긴 모양이에요. 그래서 PN 접합 칩을 먼저 기초로 해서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이제 전기적인 연결선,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그냥 다리라고 부르는데요. 이 다리가 있고 이것을 고정하기 위한 플라스틱 몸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플라스틱 몸통의 윗부분에, 상부에는요, 칩이 발생하는 그 빛이 넓게 효과적으로 집속시키기 위해서 볼록 렌즈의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SMD 타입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작은 이제 칩처럼 생긴 네모난 조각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이 타입은 이 칩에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기 위해서 금속판을 아래다가 이제 덧붙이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LED 패키지라고 부르게 돼요. 기존 반도체 칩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면서도 칩에서 나온 빛을 최대한 외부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 추가적으로 요구돼요. LED는 사실 조명의 혁신이라고 부를 만합니다. 1987년 에디슨이 백열전구를 발명했잖아요. 한때 인류 역사상 최고의 발명으로 손꼽혔지만 사실 현대사회로 오면서 이 가진 단점들이 많이 부각됐어요. 수명이 짧고 그리고 에너지 손실이 많다는 그런 단점이 자꾸 지적받았죠. 그래서 그 대책으로 1938년에 형광등이라고 하는 것이 탄생하게 됩니다. 백열전구의 단점을 극복하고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조명 중에 하나가 되었지만 사실 이 자체도 이제 수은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환경오염 문제가 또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ED가 등장하죠. 1996년 바로 백색 LED가 탄생하게 됩니다. 높은 에너지 효율 그리고 친환경적인 조명을 가지고 있는 아주 강력한 조명이죠. 빛의 색상이나 색 온도, 밝기 등을 제어가 가능해서 또 다양한 응용 제품에 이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꼭 조명뿐만이 아니라 LED 전광판 같은 것으로도 활용할 수 있잖아요.
LED 광원의 장점은 사실은 한두 개가 아니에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광 변환 효율이 높아서 전력이 소비되는 그 소비 전력이 아주 작습니다. 전구랑 대비해서는 약 8분의 1, 형광등에 비해서는 약 2분의 1 정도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는 광원이 아주 작아요. 소형이기 때문에 소형화, 박형화, 경량화도 가능하게 돼요. 세 번째는 수명이 아주 길죠. 그리고 네 번째는 예열 시간이 불필요하고 점등과 소등의 속도가 아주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점등 회로나 구동장치 이런 기구가 비교적 간단한 편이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또 충격에 강하고 안전하죠. 일곱 번째는 시신경, 눈의 피로를 좀 저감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조명의 제어가 좀 간단하고요. 빛의 크고 작기를 좀 마음대로 우리가 제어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는 재료가 친환경적이라고 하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LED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시대적인 요구에 딱 적합했나 봐요. 여러 국가들은 백열등과 형광등을 퇴출시키는 다양한 정책들을 이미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에너지 절약이나 환경 문제에 관심이 아주 이제 높아짐에 따라서 일반 조명을 형광등에서 LED로 대체, 즉 교체하는 움직임이 적극적으로 진행 중이에요. 최근 신축된 새로 지은 그런 건축물은 조명의 효율이나 아니면은 에너지의 절감의 이유 때문에 대부분 LED 조명을 사용하고 있어요. LED 조명은 에너지 효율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수명이 이제 길잖아요. 그래서 유지 보수가 무엇보다도 간단하고 점검의 빈도가 낮으니까 이것을 처음 만들 때도 중요하지만 유지적인 측면에서 적지 않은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LED는 이제 상업지역이나 넓은 실내 같은 곳에 효율적인 조명으로 사용되는 것과 함께 이제 우리 가정에서도 아주 친숙한 조명으로 분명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측면에서 보았을 때 기존에 있는 한 32W짜리 두 개 들어있는 형광등 만약에 한 240개 정도를 LED 조명으로 교체하게 되면요, 1년에 700만 원 정도의 에너지 비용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대형마트, 주차장, 건물 로비, 사무실, 교회, 체육관 등 다양한 곳에서 형광등을 이미 대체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존의 조명을 LED로 교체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앞서 이야기한 LED 조명 장점이 그대로 따라올 수 있겠죠. 효율도 향상되고 수명도 증가하고 친환경적이고 조도도 유지될 수 있고 전기요금 절약과 같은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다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단점도 있겠죠. LED로 교체할 때에는 첫 번째는 먼저 교체와 관련된 비용이 발생된다는 점, 두 번째는 오히려 교체했을 때 보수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조명이 미세하게 깜빡깜빡거리는 것을 우리가 플리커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바로 그 플리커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 바로 이 LED 조명이 가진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의 형광등을 사용하고 있는 곳에서 LED 조명기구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렵냐고요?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기존의 조명기구는 어렵지 않은 방법으로 LED 조명기구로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교체 방법이 있어요. 등기구 전체를 교체하는 방법, 모듈만 교체하는 방법, 그리고 전구만 교체하는 방법이 있죠. 지금부터 제가 그 세 가지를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등기구 전체를 교환하는 방식이에요. 이건 기존에 설치된 등기구 전체를 버려내고 떼어내고 새로운 LED 등기구로 교체하는 방식이에요. 아무래도 이 등기구 전체를 교환하다 보니 주변 환경과 가장 조화를 이룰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듈 교체, 이 안에 부속을 몇 개 교체하는 것보다 작업이 더 편리하기는 해요. 적절한 조도를 얻기도 조금 더 쉬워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단점은 비용이 좀 많이 든다는 거, 이게 조금 큰 단점이 되겠죠. 두 번째는 LED 모듈만 교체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기존의 형광등을 만약에 쓰고 있다면 기존의 그 등기구에서 등기구의 외형, 껍데기는 유지한 채 그 안에 있는 안전기와 형광등 그런 관련 부속 같은 것을 제거하고 LED 관련 부속으로 내부 구성 부품만 교체하는 방식이죠. 외형은 그대로 두고 내부만 바꾸는 방식이에요. 등기구 교체에 비해서 이 비용을 좀 절약할 수 있지만 사실 이 방식은 공사 시간이 가장 오래 걸려요. 그리고 아무 부속으로 내부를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부에 들어갈 크기나 공간에 대한 구조를 좀 먼저 잘 파악하고 부품을 선택해야 되니까 이게 좀 어려워요. 즉 기존의 등기구와 구조적으로 적합한 LED 관련 부속을 구비하는 게 약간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램프만 교체하는 방식이에요. 광원인 램프만 LED 방식으로 교체하는 건데요. 요즘에는 형광등 기구에서 안전기는 그대로 두고 그 램프만 기존의 형광등 램프에서 LED 램프로 바꾸기만 하면 되는 제품도 많이 나와 있어요. 이런 방식은 너무나 교체가 쉬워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공사도 너무너무너무 간단하죠. 그런데 아무래도 형광등의 안전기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니 효율이 조금 감소합니다. 그리고 안전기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유지보수가 어려워진다는 그런 단점들도 있어요. 여러분이 LED를 교체할 때 주의점이 있으니까 미리 이 내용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기존의 등기구가 LED 제품과 호환이 가능한지 그 호환성을 먼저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원하는 조도를 얻기 위한 LED의 용량을 정확하게 계산해야 돼요. 만약에 잘못하게 되면 LED로 교체했는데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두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D는 여러분 반도체예요. 그렇죠? 반도체이기 때문에 열에 약해요. 꼭 발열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체에 필요한 재료와 공사 방법을 충분히 준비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는 공사가 아주 쉽게 끝나지만 또 생각보다 일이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ED 조명을 더 편리하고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더 정확한 정보를 찾아보시기를 저는 권장드립니다. 이 전기야말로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그냥 쉽게 접근하면은 쉬울 수 있지만 관련된 규정이라든지 효율 같은 것을 꼭 따져보게 된다면 이제 공부가 계속 계속 이루어져야 되죠. 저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뵐게요. 고맙습니다. 다산에듀 전병칠이었습니다.